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무엇인지 잘 아시겠죠? 아, 오늘 소개할 약초는 생활 속의 약초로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식물입니다. 아, 옥수수인데요. 어, 옥수수에서도 이 암꽃술을 약재로 씁니다. 아, 보통 옥수수 수염이라고 부르는데, 아, 이 옥수수 수염은 제가 어릴 때도 그랬고 지금도 옥수수를 따면은 아, 이 수염을 따로 모아서 말려두고 가정 상비약으로 씁니다. 시중에도 이 수염만을 모아서 아, 인터넷 등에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요즘은 옥수수 수염차 같은 음료 제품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옥수수 수염이 옛날부터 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친숙하게 이용하는 것은 재배를 많이 해서 쉽게 구할 수 있고요. 또 부산물이며 거기에다 약효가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네, 이 옥수수 수염은 옥수수 암꽃술입니다. 아, 수꽃은 저 위쪽에 달려 있는데요. 아, 꽃가루가 날려서 이 암꽃술에 묻으면은 아, 수정이 돼서 이 옥수수 알이 굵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술 하나하나는 옥수수 한 알이 됩니다. 아, 옥수수 껍질을 이렇게 벗기면 이 술들은 옥수수 한 알 한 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옥수수 하나에 칠백에서 천 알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 술도 그 정도 되는 것입니다. 이 옥수수는 화본과 식물이라고 하는데요. 화본과는 벼과 식물을 뜻합니다. 아, 벼과 식물들은 벼, 보리, 밀, 옥수수, 수수 등 아, 곡류 대부분이 해당됩니다. 아, 한방에서 이 옥수수 수염을 옥미수라는 약재로 쓰는데 맛은 달고 담담하며 평한 성질입니다.
네, 이 옥수수 수염은 한의학에서 이수소종, 통림, 청간, 담습열 등의 약재로서 써왔습니다. 아, 쉽게 말해서 신장이 안 좋아서 몸이 부었을 때 아, 몸의 수분을 잘 배출시켜서 몸의 붓기를 내려주고 소변량이 적으면서 잘 나오지 않는 증상에, 또한 대변 볼 때 심한 통증이 있을 때 써왔고요. 간과 담낭에도 좋아서 간염이나 담낭염, 담낭결석 등에 써온 약재입니다. 아, 담즙 분비 촉진작용, 혈압과 혈당을 내려주는 작용이 있고요. 지혈작용이 확인되었습니다. 아, 실제 임상에서 써본 결과 아, 만성 신장병이 있는 사람이 육 개월 복용 시에는 신장 기능이 개선되었고요. 부종이나 소변에서 단백뇨가 소실되는 증상이 부작용 없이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좀 더 말씀드리면 이 옥수수 수염은 이뇨작용이 원활하고 신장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소변을 너무 자주 보거나 소변 줄기가 약한 증상을 개선해 줍니다. 아, 신장염, 방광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 부종과 다이어트에도 좋은데요. 아, 평소 몸이 잘 붓는 사람이 옥수수 수염차를 꾸준히 마시면은 아, 증상이 완화되고 체내 노폐물 배출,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 아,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서 담낭결석을 배출하고 담낭염증을 개선합니다. 이 옥수수 수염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원활한 혈액순환과 혈압을 낮추고, 리놀렌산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며 아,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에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 달인물은 당뇨 수치도 낮춰주고 항암작용도 있습니다. 네, 역시 항산화 성분의 일종인 토코페롤, 아, 즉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해서 어, 원활한 혈액순환과 노화 방지, 피부를 젊고 탄력 있게 해줍니다. 감기 예방에 좋고요. 기관지 보호작용이 있어서 목의 염증, 기침을 완화시킵니다. 아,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아, 잇몸과 충치 예방에 효과가 있어서 옥수수 수염 달인물로 아, 자주 가글을 하면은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사람, 충치를 예방하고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간 건강에도 좋아서 숙취를 해소시킵니다.
네, 그 밖에 이 옥수수 열매도 위건강과 비장에 좋고요. 이뇨작용도 좋아집니다. 아, 이 옥수수 잎은 항암작용과 요로의 결석 배출, 통증 등의 효능이 있고요. 아, 이 옥수수 뿌리도 피 속의 어혈을 제거하고 이뇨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네, 수시로 이 옥수수 수염차를 열 개 끓여서 물대용이나 차로 드시면 좋고요. 아, 약재로는 수염 말린 것을 하루 기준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아, 옥수수 잎과 뿌리도 말려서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옥수수 수염 옥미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